자, 여기 한번 볼까요, 여러분? 예, 여기 있을 때 여기 한 일 포인트 정도에 들어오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. 자, 이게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그냥 무회전으로 한번 쳐볼게요. 예, 무회전 이분의 일 정도 주시고 열두 시 정도 주시고 쳐볼게요. 열두 시 갖고 무회전으로 툭 한번 쳐볼까요? 예, 그냥 들어오는 게 일 포인트예요. 이분의 일에서 조금만 줄여주시고, 예, 부드럽게 밀어주세요. 좀 부드럽게 밀어야 돼요. 이렇게. 예, 그래야지 이렇게 일 포인트로 들어오는 거예요. 자, 많이 올라도 마찬가지예요. 적당하게 이 정도 올라오는 거는 뭐 그냥 이렇게 보고 이분의 일 정도 주시고 그냥 툭 치시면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치시면 거의 일 포인트 다 들어와요. 근데 조금 많이 올라와 있죠? 예, 공간이 안 열려 있습니다. 얘는 이렇게 안 열려 있잖아요. 이런 거는 약간만, 예, 당점을 살짝만 왼쪽 방향으로, 예, 진짜 눈곱만큼만 주고 이렇게 툭 치세요. 이렇게. 그래, 그렇게 안 하면 좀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. 근데 공간이 열려 있어요. 이는 공간이 아니, 이는, 이는, 이는 공간이 아니라, 예, 이는 공간이 열려 있어요. 그냥 이분의 일 주세요. 너무 부득이 쳐도 안 돼요. 이런 거는 그냥 쭉 하고 밀어 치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럼 일 포인트 거의 들어옵니다. 자, 많이 올라왔어요. 좀 두꺼워요. 공간이 좀 안 열려 있습니다. 이분의 일이라도 약간만 당점 주시고 툭 치시면 돼요. 자, 열려 있죠? 열렸을 때는 많이 올라와도 마찬가지예요. 그냥 이분의 일 주시고 툭 치시면 돼요. 그럼 한 일 포인트 정도 들어와서 득점 되고요. 예, 열려, 많이 올라왔는데 안 열려 있어요. 또 약간 반팁 정도 주시면 약간 팁을 줘야 돼요. 그리고 부드럽게 툭 쳐서, 예, 요렇게 치셔야 되는 거예요. 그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하-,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목적보 더 낮게 있다. 좀 낮게 있어요. 그러면 어떻게 쳐야 돼요? 더 밀어 쳐야죠. 예. 조금 세게 치시는 거예요. 약간 더 밀어서. 예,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치시면 되죠. 약간, 약간만 더 밀어치게 되면, 예, 충분히, 예, 더 낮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열려있죠? 이렇게 낮게 치는 거예요. 낮게. 예, 이런 식으로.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, 어, 이렇게 낮은 공간 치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